자, 아직 몰라요. 칠천 개입니다, 형님들. 자, 저는 여기서 항상 세컨 세게 때리는데, 자, 이게 맞으면, 이게 맞으면 오늘 목표로 한 금액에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자, 여기가 제일 중요하네, 오늘 결국은. 자, 뱅대기. K, 십, 오. 그렇지, 뱅적중 좋습니다, 형님들. 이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러면 오늘 모르게 되었어요. 자, 일억 갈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 한 턴 패스하게요. 자, 패스 턴 보겠습니다. 자, 보던 게 맞으면 좋고 보던 게 틀리면 멘탈이 깨지는 상황이죠, 바카라는. 자, 한 턴 패스, 형님들. 아, 막슈였네요. 자, 이 방 결국은 이기고 나갑니다. 이 방. 자, 이 방 거의 천오백 개 먹고 나갑니다, 형님들. 자, 방 체인지 할게요. 자, 도이치 있는 방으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이치 모터스 마냥. 자, 스피드 바카라 A방 거의 초반슈인데, 자, A방 한번 진행해볼게요. 자, 새로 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타르타르가 함께합니다. 자, 바로 뱅커 세컨 한번 붙여볼게요, 형님들. 자, 이백오십 개. 자, 도이치 넣고. 자, 여기서 한 칸 또 뛰면 어려워집니다. 자, 뱅대기. 자, 먹으면 뱅커 일 강을 볼게요. 먹은 금액 오백 개 뱅커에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팔. 아, 풀 줘버리노. 자, 뱅풀, 뱅풀, 뱅. 오케이, 뱅 한 번 더. 자, 타이 넣고. 초반슈는 항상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후반슈를 선호해요. 그러다 보면 도이치 잘 못 갑니다. 자, 뱅대기. 아. 자, 이러면 뱅커 오백 개 때릴 수밖에 없는데. 자, 뱅대기. 자, 여기서 풀 주면 성나갈 것 같습니다, 님들. 자, 뱅대기. 자, 사라지면 페어가 다시 있는 방으로 들어가면 되는 법. 저게 맞죠. 자, 뱅대기. 뱅 승부대기. 팔. 팔. 그렇지, 뱅적중 좋습니다. 자, 승부턴 먹어줬습니다. 앞에 두 개 절었는데 결국은 그럼 이거는 원투원투 봐야겠죠. 자, 풀대기.
자, 풀대기. 자, 풀대기. 자, 원투 원투. 자, 풀적중 좋습니다. 원투 원투. 자, 풀 한번 더 볼게요. 자, 일 강 보겠습니다. 자, 풀대기. 원투 원투 일 강 보고, 자, 뱅커 기본 볼게요. 풀대기. 자, 여기서 뱅 주면 그때는 그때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탕, 통수기가 있다. 제가 오늘 아까 억까 통수 오지게 당했는데, 자, 풀구 좋습니다. 자, 풀출을 좋았어요. 자, 일단 팔천까지 왔습니다, 형님들. 자, 원투 원투 본다고 말씀드렸죠. 일단 뱅커 두 개만 찍어볼게요. 자, 사이드 타이 도이치 다 넣어주고. 자, 이기자 형님 어서오세요. 좋아. 아이고, 좋아. 좋습니다. 자, 뱅대기 두 개만. 뱅. 오, 타이 좋습니다. 아따, 이게 또 잘 맞으려니까. 자, 풀팔 줘버렸는데 뱅커 주고. 자, 좋습니다. 자, 뱅커 한 개만. 한 개만 볼게요. 칠. 아이고, 한 끝차. 오케이. 자, 이러면 또 플레이어 쭉쭉 내릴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자, 결국은 한 개씩만 볼게요. 원래 승부처가 아닌 법에는 기본 들어가거나 기본 이하로 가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 틀리면 이번에 일 마틴 봐야죠. 자, 뱅커가 순양에 도움이 됩니까? 자, 뱅커가 많이 나오는 방에서 또 뱅커 좋아하시는 분들은 쭉쭉 이겨가죠. 하지만 그건 또 상황에 따라 다른 법. 저도 뱅커 굉장히 좋아하지만 이런 경우는 자, 플레이어 쭉쭉 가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팔천 미터로 끊어서 풀대기. 자, 또 뱅 성애자예요. 하지만 플레이어 타줄 때는 풀 가줘야죠. 자, 모든 건 흐름 따라서, 시드 따라서. 자, 육 좋아요. 자, 풀적중 좋습니다. 흐름 따라서 가야 됩니다, 형님들. 자, 이 방은 풀 열여덟 개 나오고 백열한 개 나왔네요. 풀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요거 플레이어 일 강 보겠습니다. 자, 메인만. 자, 형님 여기서 또 뱅커 보시죠, 그죠? 자, 이건 백 개씩 깡으로 올라온 거기 때문에 이런 게 맞아주면은 또 올라가요. 하지만 여기서 뱅커 보는 판단도 정말 좋습니다. 자, 뱅이네요. 자, 이러면 팔천 개 다시 맞췄고, 형님. 자, 다시 풀 보겠습니다. 자, 백 개 시작했으니까 일 마틴을 이백 개로 보겠습니다. 원래 항상 줄이 나오려면 여기서 쭉쭉 가고 이 선에서 끊깁니다. 네 개, 다섯 개. 풀대기. 자, 이 방 일단 칠천에 들어왔고요.
와, 이거를 뱅 하나 붙여주노. 칠천팔백 개. 자, 이거 한 턴 패스요. 한 턴 패스. 자, 통수 예측은 앞만 봐도 모르겠습니다. 자, 본매에서 한 줄로 풀풀풀풀풀 나올 때 결국은 마지막에 통수를 주기도 합니다. 자, 풀 나왔네요. 자, 이러면 저는 풀 배팅 갈 수밖에 없고요. 자, 풀 대기. 자, 이백 개만 찍어보겠습니다. 자, 먹으면 팔천 개니까 팔천에서 오백 개 한번 승부 보겠습니다. 자, 풀 대기. 자, 스피드 바카라 A방 진행 중입니다, 힘들. 오. 한만. 팔. 그렇지, 풀 적중 좋습니다. 자, 팔천 개에서 승부 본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방 풀 굉장히 많이 나왔지만, 자, 여기는 뱅커 한번 가볼 법 합니다. 뱅대기. 자, 도이치 이십 개씩 받고, 자, 타이는 뺄게요. 자, 뱅대기. 이번 거 중요합니다. 그렇지, 뱅적중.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자, 너무 좋습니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일억까지 천육백만 따면 되는데 지금 삼천사백 땄고, 자, 이런 데서 또 방심하면 안 됩니다, 형님들. 자, 뱅커 이백오십 개만. 자, 방심하면 또 다시 나락이에요. 자, 뱅대기. 구. 구로 끝내. 그렇지, 팔. 좋습니다. 구구라서 뱅패까지. 자, 이러면 천삼백 남았어요, 형님들. 자, 여기 느낌적인 느낌으로는 플레이어입니다, 형님들. 하지만 왠지 뱅으로 꺾일 것 같은 느낌. 자, 일단은 타이. 자, 한턴 패스요. 자, 김칫국 마시고 싶은데 방심하면 안 되니까 오케이, 형님들. 저도 설레발에 항상 죽었어요. 자, 풀이네요. 이러면 많이 아쉽습니다. 자, 이러면 풀 세컨 볼 수밖에 없죠. 자, 두 개만. 결국 사이즈는 풀이었는데 통수 쳐맞을까봐 패스했는데 풀이 나왔다. 자, 이러면 또 풀 갈 수밖에 없습니다. 풀대기. 자, 이런 둘둘둘 구간에서 또 주겠지 하고 가면 통수 맞, 맞습니다. 육. 그렇지, 풀 적중 좋습니다. 자, 천백만 더 따면 일억이에요, 형님들. 야, 요거는 좀 진짜 어렵습니다, 이거는. 자, 둘둘둘둘이 네 개 나왔어요. 자, 여기는 통수 한번 보고 풀 보겠습니다. 풀 세 개. 커버가 잘 되시니까 오늘 커버가 좀 잘 되네요.
사. 자, 올, 올려, 그지? 좋습니다. 자, 통수 보고 풀 세 개. 자, 통수까지 완벽하게 잡아냈습니다, 지금. 자, 그렇다면 여기서 풀 네 개 나올지 뱅 하나 나올지 모르는 거예요. 자, 이럴 때는 한 개만 찍어보고 마틴 보겠습니다. 자, 쭉쭉 가봅시다. 풀대기. 차근차근 하면 여기서 천만 원 따기는 할만합니다. 자, 요걸 타이. 오케이. 지금 타이 잊고 있었는데 줄만 했지요. 자, 요거는 뱅 보겠습니다, 형님들. 자, 구간상 뱅이 맞아요. 요거는 타이까지 떠줬고. 자, 구천백 밑으로 끊어서 뱅대기. 자, 삼 점, 칠 점. 그렇지, 백. 와, 삼십구만 원. 자, 배팅 십만 원짜리, 십만 원짜리 잡고 있었나요? 성 나가버리네. 자, 풀대기. 자, 풀 세 개. 자, 풀대기. 풀 세 개. 와, 이러면 석 존나 나가는데. 자, 정말 일억 가겠는데요. 자, 풀마틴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살짝 절었어요, 지금. 절었습니다, 지금. 자, 풀대기. 자, 이번 거 풀 중요합니다. 육. 자, 원래 방심하면 이렇게 돼요, 형님들. 하지만 팔천오백이므로 멘탈 잡을게요. 자, 여기서 관리가 중요합니다. 자, 그럴 거면 일단은 타이 볼게요. 자, 여기서 멘탈이 말리면 다시 오천으로 도르마무 하는 거예요. 자, 멘탈 잡았어요. 이렇게 뱅 주고. 자, 여기서 풀 갈 뻔했죠. 자, 백네 개. 자, 이러면 뱅커 찍겠습니다. 자, 이백오십 개. 자, 이거 뱅 다섯 개의 승부 그냥. 자, 뱅커 대기. 자, 뱅 한 번만. 뱅. 자, 이 방 사 대가 안 맞아지려고 하네, 형님들. 자, 일단 기본 풀대기. 자, 여기서 또 멘탈이 깎이면 안 됩니다. 깎이면. 담배 하나 물겠습니다. 지금 이미 올라올 만큼 올라왔는데 구천백에서 더 못 올라가고 뒤로 천 개 빠꾸 했네요. 자, 뱅 주고 풀 갈 뻔.
자, 이거 뱅크 오백 개. 자, 김진행님 어서오세요. 자, 백 메인만. 자, 이거 틀리면 방체인지 하겠습니다. 빠르게. 올려. 오. 오, 삼. 와, 이거를 퐁당 적분호 누나야. 자, 여기 방체인지 하겠습니다. 와, 구천에서 그냥 백마티씩만 올렸어도 일억은 찍었는데. 자, 형님들 원래 이렇습니다. 원래 쭉쭉 내려와요. 틀리면. 다른이면 갈수록 빠따가. 자, 어서오십시오, 김진행님. 자, 오늘 일주일치, 일주일치 한 방에 충했어요, 형님. 일주일 동안 딴 거 오천 개. 이거 뒤지면 저도 그냥 뒤져야죠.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자, 요거 풀 두 개 붙여볼게요. 다시 초심으로. 초심으로. 처음에 마인드. 자, 오늘 사천칠백 개까지 내려갔었습니다. 그때 마인드로 풀대기. 자, 일마템 봅니다. 사백 개. 칠. 이야, 한 끗 차이. 자, 오늘 여기서 많이 당하네요. 싱글싱글 나왔을 때 전 항상 백 보는데 오늘 이 자리에서 항상 풀이 나와줘서 조금 힘들어요. 자, 백 볼게요. 칠천 밑으로. 자, 이게 또 몰아치는 구간이 나오면 일억 뚫어버립니다. 한만. 그렇지! 와, 풀팔 봤을 때 살짝 체념했어요, 형님들. 자, 뱅구 좋습니다. 풀팔 봤을 때 체념했습니다. 체념. 자, 뱅대기. 일강. 이거 맞으면 몰라요. 이거 맞으면 몰라요. 자, 저도 오늘은 한강 승부입니다, 형님. 육. 한 끗만. 그렇지! 뱅적중 좋습니다. 일강 성공. 이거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타르타르 새벽 방송 한 시부터 네 시까지 합니다, 형님들. 네 시까지 맞나? 자, 아리까리 합니다. 풀대기 두 개만. 자, 풀대기. 자, 쭉쭉 주세요. 쭉쭉. 백팔 쎄하고 오 점 쎄하고 올려. 그렇지. 그렇지. 풀적중 좋습니다, 형님들. 자, 다시 가요. 이러면 다시 올라갑니다. 바로 뱅대기 오백 개. 자, 한 칸 띄워보겠습니다. 자, 몰아칠게요, 형님들. 자, 타이 넣고 타이 이십 개, 도이치 열 개씩. 자, 이거 맞으면 모릅니다.
삼. 올려. 일단 뱅패. 팽. 와. 어? 타이 맞으니까 존나 세게 주는데 금액? 자, 좋습니다. 삼백 개. 자, 결국은 뱅커 볼 수밖에 없죠. 자, 금액 조금 낮출게요. 삼백 개만. 자, 뱅패 타이까지 좋았습니다, 형님들. 이거 아니겠습니까? 자, 일단 뱅커 삼백, 삼백오십 개만. 큐. 뱅. 뱅. 올려. 자, 일단 영. 그렇지, 뱅적중 좋습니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자, 다시 구천 엠 중이에요. 자, 요거 한 방에 뚫어버리겠습니다, 혀를. 자, 뱅대기. 자, 뱅커대기. 자, 중요하다, 이번 거. 아따, 딜러 예쁘네. 자, 이분이 레오 딜러입니다. 한 번. 한 번만. 그렇지, 뱅적중 이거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몰아칩니다. 몰, 몰아쳐요. 자, 배팅 잘 될 때는 폭풍처럼 몰아쳐야 됩니다. 바카라는. 자, 바로 뱅커 오백 개 때릴게요. 자, 뱅 세컨, 뱅 서드 보고. 자, 바로 오백 개 뱅대기. 자, 몰아칠 때는 폭풍처럼 몰아치겠습니다. 이거 맞으면, 자, 백 개씩 마틴 쳐가지고 일억 찍을게요. 칠, 일, 올려. 일단 뱅패. 아! 아니, 삼 점을 못 이겨, 못 이겨주노, 뱅커야. 자, 제 뱅커에 대한 믿음이 살짝 깨지려고 합니다, 형님들. 자, 이백오십 개 다시. 기본만. 기본만. 뭐하노, 딜러. 자, 빨리 카드 까주세요. 지금 사람이 미쳐가고 있습니다, 딜러 누님. 아! 어지러워. 자, 어지럽습니다, 형님들. 자, 뱅커 한 번만 더. 자, 여기서 주-, 풀 주면 그때는 이 딜러를 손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뱅대기. 한 번만 더. 뱅. 오. 오영. 그렇지, 뱅 출월 좋습니다, 형님들. 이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 딜러 줬다 안 줬다. 저를 들었다 놨다. 자, 이거 뱅 삼백 개만 보겠습니다. 자, 먹고 일단 오, 구천. 자, 규태 형님 어서오세요. 녹방 아닙니다. 인 기머리 어서오세요. 자, 뱅대기. 자, 생방송이에요. 자, 타르타르 일부 생방송 중입니다. 백오. 자, 뱅적중 좋습니다, 형님들. 이거 아니겠습니까? 자, 일억 에모 중입니다. 에모. 자, 구백 개만 더 따면 돼요. 자, 지금 사이즈가 투박 사이즈인데, 자, 이건 중국점 좀 참조할게요. 자, 풀 갈 수밖에 없네요. 이백 개. 자, 풀대기.
자, 풀대기. 얼마 안 남았죠? 함 줘라. 구 안 된다. 영. 그렇지. 칠, 팔, 구 없죠? 와, 구에서 영 만들고 다시 구 주노, 누나야. 이 사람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네. 자, 저 이거 백네 개의 승부 볼게요. 네 개. 자, 백네 개. 풀이요. 자, 이런 구간에서 백, 항상 백네 개 주던데. 한 번만. 팔. 안 돼. 그렇지. 올려. 이 대 사. 그렇지. 뱅적중 좋습니다. 뒷발 쳐서 구까지. 구 깔끔합니다, 형님들. 자, 육백 개만 더 먹으면 일억입니다. 자, 일단 한 개씩 볼게요. 살짝 다 와가서, 항상 아까, 아까도 다 와가서. 자, 뱅커 대기. 자, 오늘 네 개에서 참 많이 끊겼죠. 하지만 백 개씩 타보겠습니다. 자, 오 점. 자, 뱅적중 좋습니다. 자, 라스트 오백 개. 그냥 오백 한 방에 치고 한 방에 먹어버리면 끝납니다, 원래. 본래 일단 백입니다. 그러면 자, 백 가봐 불자. 오케이, 백 오백 개. 자, 한 방에 끝낼게요. 자, 뱅커 대기. 낭낭하게 뱅커. 낭낭하게 한 팔이나 구로 이겨주세요, 누나. 뭐라카노. 자, 풀패. 자, 이겼죠? 좋습니다. 자, 뱅커. 자, 뱅적중 좋습니다, 형님들. 이거 아니겠습니까? 자, 언제든지 타로타로 일 대일 고정상단 댓글 문의 언제든지 주십시오, 형님들. 자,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형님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일억이 안 되네요, 아직. 자, 뱅대기. 자, 틀리면 일 마틴 대기. 자, 뱅커 대기. 일, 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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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사. 그렇지, 뱅적중 좋습니다. 일억 딱 찍었어요. 자, 일 차 목표 일단 오천 출 일억 마감했습니다. 자, 형님들 일억 찍었는데, 자, 이러면 사람의 마음이 뭡니까? 더 가요. 더 가요. 더 갑니다. 더 갈게요. 자, 이거 풀 주네요. 자, 백마틴. 기본 마틴.
자, 백마틴. 자, 기본 마틴. 부분 환전이요. 자, 오늘 쭉 가겠습니다, 그냥. 아따, 풀구 신호. 자, 일단 일억 맛은 봤죠. 자, 사천육백 수익 중이고요. 자, 풀 세 개 나왔으면 뭐다. 자, 뱅크 기본으로 가보겠습니다. 부분 환전 없습니다, 오늘. 쭉 갑니다. 자, 목표 바뀌었어요, 삼억으로. 자, 뱅대기. 자, 쭉쭉 갈게요. 자, 팔팔 타이.